오행의 상생. 세상은 서로 돕는 다섯 가지 힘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물은 나무를 키우고, 나무는 불을 만들고, 불은 재가 되어 흙을 만들고, 흙은 금속을 품고, 금속은 다시 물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오행의 상생, 모든 생명이 서로를 살리는 순환이에요. 그런데 이 순환은 우리 몸에도 똑같이 흐르고 있어요. 물이 순환하듯 혈액과 기운이 돌고, 나무가 자라듯 근육과 관절이 움직이며, 불이 타오르듯 심장이 열기를 내고, 흙이 중심을 잡듯 배와 소화기가 에너지를 안정시키며, 금속이 정화하듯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마음을 비워냅니다. 인요가는 바로 이 자연의 순환을 몸 안에서 되살리는 수련이에요. 자세를 오래 머무르며 근막과 경락을 따라 멈춘 에너지를 다시 흐르게 하고, 막힌 곳은 풀고 과한 곳은 가라앉히죠. 그래서 인요가는 단순한 스트레칭이 아니라 몸 안의 오행이 다시 살아나는 회복의 과정이에요.